안녕하세요. 조하늘입니다.
김규리입니다.
일광 노르웨이숲 오션폴의 유니트 소개를 위해서 나와 있는데요. 견본주택 입구를 들어서서 유니트까지 마치 리조트 정원을 거니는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상에서 벗어나 여유로운 리조트에 휴가 온 것처럼 견본주택을 찾는 분들에게 그런 기분 잠시라도 내보시라고 특별히 더 신경 써서 준비했습니다.
네, 지금 소개해드릴 백십이 에이 타입도 특별한 배려가 담겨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백십이 에이 타입은 리조트 입구를 연상케 하는 프라이빗한 현관과 순환 동선, 용도에 따라 공간을 분리한 설계가 돋보이는 구조입니다. 인테리어 컨셉은 뉴트럴한 우드 베이스에 차분한 컬러톤의 조화로 웰니스한 공간을 연출했습니다. 백십이 에이 타입은 four bay 판상형 구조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과 주방, 알파룸과 대형 팬트리룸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스페셜한 공간과 특별한 동선으로 구성되어 있는 백십이 에이 타입은 발코니 확장과 유상 옵션이 포함됐다는 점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어머머머, 아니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이 공간, 이거 뭔가요? 세상에나 아파트 안에 중정이 있네요.
역시 좋아하실 줄 알았습니다. 원래는요, 이 공간은 복도여서요, 현관에서 주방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인데 이 공간을 이렇게 중정으로 연출을 해봤습니다. 기루 씨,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와, 이 공간은 어떤 곳인가요?
네, 너무 멋지죠? 원래 이 공간은요, 대형 팬트리와 알파룸이 있는 공간인데요. 지금은 이렇게 팬트리와 알파룸을 터서 중정과 함께 호텔 라운지 같은 다이닝 룸으로 연출해드렸습니다. 너무 멋있죠?
와, 장난이 아닙니다.
자, 그리고 옆쪽으로 서면 이 공간의 진면목을 정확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기루 씨가 한번 서보실까요?
네.
자, 이렇게 주방에서 현관으로 이어진 문들을 모두 닫으면 짜잔!
와, 아파트 안에 이런 공간이 있다는 게 정말 믿기지가 않는데요. 마치 이 고급스러운 갤러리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맞아요. 백십이 에이 타입은 개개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퍼블릭 공간과 지금처럼 이렇게 문을 닫았을 때 프라이빗 공간으로 분리해서 이용할 수 있도록 유림 노르웨이 숲에서 특별한 동선과 공간을 개발 설계에 적용했다고 하는데요. 또한 중정 공간은 개인의 취향에 맞도록 다양한 스타일로 연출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가까운 이웃분들, 뭐 친구, 지인분들 집으로 초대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이들의 뭐 친구들도 집을 방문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굳이 집안을 통해서 들어오지 않고 이곳에서 바로 들어오게 해서 접대가 가능하니까요. 이 다이닝 룸과 함께 정말 이 집에서 가장 멋스럽고 매력적인 공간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이 공간만큼은요, 여러분들이 직접 모델하우스 방문하셔서 꼭 눈으로 확인해 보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 이 느낌이요. 와, 진짜 카메라에는 다 안 남기거든요.
네.
꼭 와보세요.
네, 맞아요. 꼭 방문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것처럼 통일감 있는 컬러로 타일을 마감한 바닥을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천장 끝까지 꽉 차게 넣어드린 신발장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대형 평수인 만큼 신발장도 가족 구성원 수를 고려해서 넉넉한 사이즈라는 점 확인하실 수 있고요. 롱부츠나 우산처럼 공간을 많이 차지하는 물건도 보관하기 어렵지 않을 멀티 수납 공간으로 꾸몄습니다. 또 신발장 하부는 보시는 것처럼 상단을 살짝 띄운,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요. 자주 신는 신발도 편리하게 정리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했습니다.
작은 부분이지만 이런 배려가 입주민 입장에서는 생활의 편리를 더하는 세심함이거든요.
맞아요. 목이 긴 신발도 들어갈 수 있도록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쪽은 역시 팬트리겠네요.
네, 맞습니다. 짜잔!
오, 네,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현관 바로 앞에 스마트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스마트 스위치를 통해서 세대 내 조명을 일괄 소등하거나 엘리베이터 호출, 가스밸브 차단 등 여러 가지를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위치와 날씨 정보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가 있어서 외출하시기 전에 이용하시면 정말 편리하게 활용하실 수 있겠네요. 자, 거실에서도 놀라움은 이어집니다. 워낙 넓은 집이어서요. 장점이 많은데요. 자, 거기에 큰 창으로 개방감을 한층 더했고요. 우물천장과 벽면에 커다란 사이즈의 타일로 고급스럽게 연출한 아트 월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바닥까지 타일로 마감한 것 역시 통일감을 줘서 공간을 한층 더 고급스럽게 연출하기 위한 거겠죠?
어, 역시 잘하시네요. 자, 이 부분은 마룻바닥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요즘에는 정말 타일 바닥을 많이 사용하고 계시거든요. 냉난방은 물론 관리까지 쉬워서 여러분들 꼭 한번 선택해서 사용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벽면에는 월 패드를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주차 관리는 물론 엘리베이터, 방문자 확인까지 가능합니다.
또 방범 기능까지 있습니다. 그야말로 우리 집의 편의와 안전을 지키는 매니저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저는 사실 제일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하나가 있는데요. 자, 어디냐면 자, 거실 맞은편으로 시선을 옮기시면 짜잔! 어떠세요?
와, 와, 저쪽 공간이 주방인 거죠? 이 주방과 거실 사이에 커다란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는데 이게 정말 예뻐요.
그렇죠. 너무 예쁘죠? 네, 일광 노르웨이 숲 오션포레는 리조트 라이프가 저희 컨셉이었잖아요.
네.
자, 그래서 그 느낌 그대로 주방과 거실 공간을 분리하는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를 해서 일상과 휴식을 구분짓도록 해봤습니다.
주부들은 쉴 때 주방 쪽은 쳐다보기도 싫거든요. 이렇게 문을 딱 닫아두면 정말 완벽하게 휴식을 취할 수도 있고 잠시라도 가사에서 해방되는 느낌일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맞아요. 게다가 이렇게 문을 닫아도 워낙 넓은 공간감 때문에 또 도어 디자인도 심플하지만 또 굉장히 멋있고 고급스럽잖아요. 그래서 주방과 거실 사이에 문이 있다고 해도 이렇게 답답한 느낌이 전혀 없고요. 오히려 하나의 작품 같은 느낌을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맞습니다. 그럼 문 사이로 보이는 저 주방 공간도 궁금한데요.
자, 문을 열고 들어간 이 주방. 자, 들어가 보시죠.
와, 정말 넓네요.
너무 멋지죠? 자, 그야말로 드라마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자, 아일랜드 테이블까지 십일자형 주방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조리 공간이 넓은 만큼 수납 공간도 상당히 넓죠.
거실을 향해 있는 독립형 아일랜드 테이블. 이거 또 주부님들의 로망이잖아요. 여기에 수납 공간이 더해져 있어서 뛰어난 공간 활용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계속해서 상부장을 보시면 브론즈 하프 미러의 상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상부장 아래로는 거실창과 마주보고 있어서 맞통풍이 가능한 주방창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홈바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홈바를 한번 보시겠어요? 일반 가구를 여기에 두게 되면 단순히 수납 공간으로밖에 활용할 수가 없잖아요.
네.
자, 저희는 이렇게 콘센트까지 마련해서 커피 머신이나 토스트기 같은 소형 가전들을 올려두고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했으니까요. 가족들 모두 너무나 사랑이 넘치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 홈바 옆에는 키 큰 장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바닥부터 천장까지 꽉 차게 수납 공간이 구성되어 있어서요.
와.
정말 알뜰하게 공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수납 공간이 정말 넉넉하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냉장고 공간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김치냉장고, 냉동고, 냉장고의 구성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 부분은 여러분이 선호하시는 냉장고의 구성에 따라서 옆쪽 수납 공간의 사이즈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와, 정말 자투리 공간까지 알차게, 알차게 활용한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그리고 주방이라고 해서 인테리어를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이쪽을 보시면 거실과 연속되는 느낌을 만나보실 수 있도록 우물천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씨, 혹시 이 문이 처음 봤던 다이닝 룸으로 연결되는 문인가요?
네. 아, 정확히 보셨습니다. 이 문을 사용을 해서 이 주방과 내부 공간에서 다이닝 룸으로 넘어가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다용도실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용도실 역시 재활용품 분리수거를 위한 공간 혹은 냉장고 공간 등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넓은 사이즈로 활용도 있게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또 다용도실에 창문이 있다는 것, 정말 이 공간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있네요.
자, 다음은 가장 프라이빗한 공간, 안방입니다. 어떠세요?
와, 정말 넓은 데다가 이렇게 아늑하게 꾸며져 있네요.
네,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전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는 발코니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실외기 상부에는 초미세먼지를 제거하는 헤파 필터, 항균 항바이러스 성능의 전열 교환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서 좀 더 쾌적한 공간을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여성들의 꿈의 공간이죠. 드레스룸입니다.
와, 정말 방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엄청 넓은데요?
맞습니다. 이 벽판넬형 시스템 가구와 또 화장대가 함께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 다양하고 조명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너무나 멋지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니까 드레스룸에 창문도 있네요.
어, 맞아요. 사실 이 부부욕실과 드레스룸이 함께 있어서 자칫 이 습기 때문에 옷감이 상할까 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창문 덕분에 옷을 보송보송하게 보관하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으로는 전신 거울과 함께 부부욕실도 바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와, 이거 주로 호텔에서 보던 카운터형 세면대인데요?
맞습니다. 이 넉넉한 수납 공간은 물론이고요. 이 공간 자체를 멋스럽게 연출해주는 카운터형 세면대입니다. 자, 이렇게 널찍한 활용도는 물론이고요. 이 공간 자체를 너무나 멋있게 만들어주니까 부부욕실 자체의 품격이 올라가는 것 같죠?
네, 이렇게 품격 있게 연출해주는 일광 노르웨이 숲 오션포레. 정말 사랑스러운 집이네요.
이어서 침실 이를 소개해드릴 차례입니다. 이 침실 이는 역시나 큰 창이 있어서 채광이 좋기 때문에 저희는 이 공간, 휴식 공간으로 한번 연출해봤습니다.
네, 또 요즘 취미 활동 많이 하시잖아요. 여기가 운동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손님방으로 준비해 주셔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네요.
네, 이곳은 침실 삼입니다. 자, 무려 세 칸짜리 커다란 붙박이장을 넣을 수가 있어서요. 사이즈는 안방과 비슷한데요. 성인 자녀가 사용한다고 해도 부족함이 없겠죠.
와, 침실 삼의 붙박이장이 이렇게나 넓어요? 이 사계절 옷이 다 들어가고도 남겠는데요?
맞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면 큰 창이 있어서 채광과 통풍까지 우수한 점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공용 욕실입니다. 아무래도 집안에 욕조가 없으면 조금 섭섭하시겠죠? 그래서 수납을 할 수 있는 욕조를 마련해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우아한 분위기와 고급스러운 마감재로 연출을 해드렸는데요. 이 세면대 뒤쪽으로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마련을 해드려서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쾌적한 욕실 환경을 위한 욕실 복합가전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환기는 물론 온풍 및 제습, 헤어와 바디 드라이까지 올인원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집 정말 대박이었죠? 어떠셨나요?
네, 제가 그동안 소개했던 어떤 공간보다도 근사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맞아요. 저는 이 인테리어를 확인하고 나서 내부 디자인뿐만 아니라 단지 전체 구성 또한 정말 리조트 같은 컨셉이 그대로 살아날 것 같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저희가 느낀 이 감동, 견본주택을 방문하시면 그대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